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우리 부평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저 누군지 알겠어요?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큐티를 아주 잘하고 있다는 소문이 자자해요. 엄마하고 같이 집에서 큐티하면서 재밌죠? 제가 그래서 우리 어린 친구들 더 열심히 잘하라고 격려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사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잘 배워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실 훌륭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하고 같이 큐티 하루도 빼먹지 말고 열심히 열심히 잘하세요. 제가 계속 응원할게요. 박수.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제목 믿음의 안경을 써요. 사도행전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이에 대해 베드로는
주님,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속되거나 부정한 것을 지금까지 먹은 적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된 것이다 라고 하지 마라. 쫑긋쫑긋 말씀 나눔.
그건 먹을 수 없어요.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만드신 것이기 때문이죠. 엄마가 골고루 먹으라고 말씀하실 때 싫어요, 안 먹을래요 하나요? 항상 좋은 것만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골고루 먹는 어린이가 모두 되길 바랄게요. 말씀 따라 으쌰 으쌰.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아보려면 믿음의 안경이 필요해요. 믿음의 안경이 없는 친구의 얼굴에 붙임 딱지를 붙여보아요. 친구들 우리 다 같이 믿음의 붙임 딱지를 붙여볼까요?
두 손 모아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좋아하는 간식만 먹고 좋아하는 만화만 봤어요. 이제는 믿음의 안경을 쓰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을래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되길 바라면서 다음 큐티 시간까지 안녕!